한국 김치 산업의 위기, 핵심만 딱 짚어드릴게요. 김치 종주국이라는 말이 글쎄요, 좀 무색해지고 있어요. 우리 식탁이 수입 김치에 정말 빠르게 점령당하고 있거든요. 아니, 왜 이런 일이 벌어졌고 해법은 대체 뭘까요? 자, 첫째, 문제가 생각보다 훨씬 심각합니다. 이천이십오 년에 김치 수입량이요, 수출량의 무려 여섯 배가 넘을 거라는 전망이 나와요. 수입 김치의 구십구 퍼센트는 중국산이고요. 특히 식당들이 문제인데 우리가 밖에서 사 먹는 김치 두 접시 중 한 접시는 중국산일 수 있다는 얘기예요. 이러니까 뭐 김치 무역 수지가 삼 년 연속 적자인 건 당연하겠죠. 둘째, 그럼 왜 이렇게까지 됐을까요? 가장 큰 이유는 단연 가격이에요. 중국산 김치가 국산의 거의 반값이거든요. 게다가 기후변화 때문에 원재료 가격도 막 오르락내리락 불안정하죠. 여기에 과거 정책이 만든 빈틈까지 그야말로 삼중고에 빠진 겁니다. 자, 마지막으로 해법입니다. 가격으로 못 이기면 결국 품질과 신뢰로 가야죠. 그래서 정부는 백 퍼센트 국산 재료만 쓰는 곳에 인증 마크를 주는 제도를 확대하고 있고요. 기업들은 뭐 비건 김치 같은 프리미엄 제품으로 돌파구를 찾고 있습니다. 근데 문제가 뭐냐면 중국산을 국산으로 속여 파는 일이 너무 늘고 있어서 이 무너진 신뢰를 회복하는 게 가장 시급한 과제예요. 결국 이 저가 공세에 맞서서 위생과 안전, 그리고 깊은 맛이라는 국산 김치만의 대체 불가능한 가치를 지켜내는 것. 이게 바로 생존의 열쇠입니다.